안녕하세요. 삼분할채비 시인시절입니다. 예, 오늘은 원래 그 저부력 자립지 대 고부력 자립지를 하려고 했는데 이 중국산 전자찌들이 <laughs> 부력이 안 맞다 보니까 예, 저부력지가 부력이 제대로 안 나와서 사용을 못해서 원래 제가 쓰던 찌 5.25g 짜리를 가지고 한쪽은 2.5g 자립을 줘서 2.75g, 한쪽은 한쪽이 2.5g 자립을 줘서 2.75g, 한쪽은 2.0g 자립을 줘서 3.25g 이렇게 해서 부력 차이가 나는 자립을 준, 똑같은 찌로 자립을 다르게 줘서 부력 차이가 나는 그 찌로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왼쪽 게 저도 헷갈리네요. 네, 왼쪽 게 2.5g 자립, 오른쪽 게 2g 자립 이렇게 해서 실험을 할 건데, 이게 또 두 찌가 같은 회사 같은 찌인데도 약간 부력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뭐 정확하게 실험이 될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왼쪽에는 2.5g 자립을 주고 그 다음에 왼쪽에는 2.0g 자립을 준 다음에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처음에는 어분 단품으로 시작을 하고 나중에 뭐 입질 보면서 어분을 쓰든가 아니면 어분 보쌈, 흔들이 보쌈을 하든가 흔들이 마부시를 하든가 이렇게 해서 낚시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찌맞춤은 바늘 달고 쭉 내려가서 예, 딸깍 약간 무거운데 예, 그래도 예, 살짝 보이죠? 찌 끝이. 예, 오른쪽 거 이렇게 맞췄고요. 왼쪽 거는 예, 왼쪽 찌맞침 쭉 내려가서 바늘 달고 예, 딸깍 예, 약간 예, 나와있죠? 예, 이렇게 두 개 다 왼쪽 오른쪽 똑같이 찌맞춤 하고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 찌 목수는 한 3목에서 4목 정도 내놓고 낚시를 진행하겠습니다. 살짝 들다가 쭉 <laughs> 가져가네. <laughs> 왜 그럴까? <laughs> 옆구리 같다. <laughs> 아, 살짝, 살짝 들다가 또 빨고 가네요. 아, 왜 들다가 빨고 가야지? 끝까지 붙들고. 무엇이 문제인고. 그럼 그 얘기도 했어. 네가 아까 얘기해가지고 나오기 전에 가서 사람들 만나주면 다 나중에 다 도움되는 사람들인데 인맥도 좀 쌓고 인사도 좀 하고 하라고. 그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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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그러게. 아유, 또 좀 반가운 소식이네. 쭉, 쭉, 쭉. 어우, 몸통이에요? 잘 올라왔어요? <laughs> 이거 꼭 딴짓 하면 애들이 이런다니까. <laughs> 아유. 아, 오른쪽에 못 올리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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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예, 들다가 가져갑니다. 오, 좋아, 좋아. 오호. 아, 잘 올라왔는데, 형수님이 나네. 오호. 아우. 오호. 아우. 너무 받아먹는다. 계속 받아먹고. 정신을 못 차리겠네. 너무 받아먹어가지고. 얘는 또 엉켰네. 큰일 났네. 아, 이 쌍포 어려워. 이래서.
아유, 좋아. <laughs> 고맙다. 아, 예. 어우, 애들이 좀 더위가 풀리더니 힘이 엄청 좋아졌어요. 오, 힘이 장난이 아니요. 오, 씨알도 좋네. 어우, 팔 아프다. 고맙다. 아유, 하나 뺄랬더니 빼지 말겠다. 어우, 씨알 좋다. 아, 근데 저거 옛날 찌는 너무 어려워요.
버려. 미련 없이. 그래야 고민 안 하지.
버리면 안 된대요. 나중에 실력이 부자. 어우, 오늘 힘 엄청 쓰네, 애들. 너. 아우, 이 뱉었다. 보자. 느낌. 아, 보쌈을 한번 해볼까? 마부시 한번 하고, 보쌈. 그렇지. 아유, 야, 확실히 일찍 뱉어. 이게 흔들렸으면 잡혔는데. 어, 나이스. 야, 진짜 잘 태우신다. 그걸 못 올리고 올리다 뱉으려고 하냐. 나이스. 야, 낚시 잘한다, 진짜. 어찌 그렇게 낚시 잘하지?
옳지.
그렇지, 좋다. 그렇지, 좋다. 다 있었나 보구나.
아니, 취직할 생각을 해야지. <laughs> 낚시할 생각만 해가지고.
자. 아, 그걸 둘 다 만나. 무거운 거 맞는데. <laughs> 나이스.
아, 또.
어디에 걸렸냐? 찌에 걸렸냐?
아, 많이 입었어? 작년에. 이클 아빠도 6만원, 7만원대 입었었어. 아, 그때는 돈 없을 때, 싸구려.
아유, 들다가 또 빨고 가고. 야, 이건 좀 가벼운 것 같은데. 나이스. 와, 빼니까 드네. 아유.
어씨, 간만에 왔어. 이 새끼 또 다 먹었어?
이게 몇 년 만이냐, 몇 년 만. 이렇게 따뜻한데.
그렇지.
야, 봉돌 바꾸니까 드네. <laughs>
더 내리고.
와. 아, 이제 올리잖아, 이제.
그거였어요.
와. 죄송합니다.
그거였어.
좋은 찌인가 보네.
힘들던데, 또.
가볍게 하니까 덜렁덜렁하고 올리질 않네, 또. 그렇지. 아, 이게 몇 년 만에 제대로 올린 입질이야, 도대체. <laughs> 와. 아, 이거 낚시도 못하는 사람이 유튜브 해도 되는 거예요, 이거? <laughs> 예, 오늘. <laughs> 예, 오늘 방축리 낚시터에서 퇴근 후에 잠깐 짬낚을 해봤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왼쪽에는 5.25g 찌에다가 2.5g 자리 붙여서 2.75g으로 낚시를 진행해봤고, 오른쪽에는 5.25g 찌에다가 2.0g 자리 붙여서 3.25g으로 낚시를 해봤습니다. 오늘 뭐 제가 많은 마리수를 잡지 못해서 비교가 확실히 되진 않았지만, 초저녁에는 오른쪽 3.25g 찌에서 좀 입질이 더 좋았고요. 그리고 밤이 깊어갈수록 왼쪽 찌 2.75가 입질이 좋았습니다. 대체적으로 초저녁에는 딸깍맞춤에서 찌를 잘 들었고요. 저녁에는 딸깍맞춤이 찌를 못 들어서 오늘 뭐 바늘 달고 한 마디 이상 노출까지 해봤는데 좀 가벼운 것이 좀 좋았습니다. 그리고 최종 봉돌도 0.42g을 쓰다가 밤에 잘 못 들어서 0.35g으로 변경을 해서 낚시를 진행해 봤습니다. 날씨가 이제는 뭐 밤낮의 기온차도 심하고 점점 추워지는 이런 계절이 왔습니다. 낚시가 점점 더 힘들어지는 그런 계절이고요. 이런 때일수록 좀 더 예민하게 좀 찌도 낮에는 뭐 평상시처럼 쓰시고, 밤이 돼서는 찌도 좀 부력이 낮은 거로 자립을 좀 더 주셔서, 그리고 최종본드도 좀 가벼운 거로 이렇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뭐 좋은 찌올림 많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저하고 같이 낚시하신, 동출하신 저희 구독자님이시면서 지인이신 <laughs> 저희 선배님께서 좀 더 좋은 찌올림 많이 담았는데, 뭐 제가 어우 나이스, 아 허참이네요. 예, 같이 편집할 수 있으면 찌올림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찌올림 만들어 보도록 하면서 다음을 기대하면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인시절이었습니다.